은퇴한 쥐. 어느 쥐가 피아노 독주를 하려고 했지만 자꾸 틀리고 말았습니다. 쉬는데 익숙하지 않아서죠. 온 쉼표는 네 박자를 쉬고, 2분 쉼표는 두 박자를 쉬고, 4분 쉼표는 한 박자를 쉬고, 8분 쉼표는 2분의 1박자를 쉬어야 합니다. 쉼표에 맞춰 연주하는 게 쉽지는 않죠.
난 너무 지쳤어. 난 평화롭게 살고 싶어. 친구들도 지겨워. 이젠 고양이도 날 방해하지 못할 거야.
네.
누구지? 누가 온 거야? 진짜 성가시네.
편지 왔습니다. 하! 어이.
예, 이번엔 또 누구야?
네, 안녕하세요. 저희는
날 좀 가만 내버려둬요. 누구세요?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가! 난 필요 없어. 아니, 문을 열어주지 않을 거야. 전화도 받지 않을 거야. 싫어, 싫어, 싫어. 난 혼자 있고 싶단 말이야. 제발. 난 친구가 필요 없어. 제발 날 내버려둬.
혼자선 못 살아요.